우와, 완전 무서워요. 고양이처럼 생겨서 엄청 귀엽네요. 안녕하세요. 아라예요. 오늘은 국립생태원에서 하는 기획전시를 보러 왔어요. 또 어떤 멋있는 걸 볼지 너무너무 기대돼요. 우와, 여기 호랑이가 있어요. 이 친구가 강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강산이 보고 싶어요. 그럼 가볼까요? 우와, 호랑이 그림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를 기획한 이선종 실장이라고 합니다. 돌로 만든 호랑이라고 해서 석호라고 불러요. 석호는 그 왕능, 이제 무덤 주변에 왕을 수호하는 동물 중에 한 마리로 이렇게 새기긴 하는데 다 1000년 정도가 됐지, 짧은 거는 500년 정도가 되고.
짧은 게 이게
<laughs>
얘는 되게 고양이처럼 생겨서 엄청 귀엽네요.
호랑이가 사실은 고양이 종류예요. 근데 몸집이 큰 고양이지. 이거 봐, 고양이 같잖아.
아, 귀여워.
그지? 이거는 목인이라고 불러요. 목인은 나무 목자를 써서 나무 사람.
사람
그렇지. 이 사람 자세히 보세요. 누구를 타고 있는 것 같아? 고양이 탄 것 같아?
네, 고양이. 아, 호랑이구나.
<laughs> 신이 곧 호랑이고 호랑이가 곧 신이에요.
아.
같은, 나는 신이다, 호랑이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에는 한 범이 다가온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표범, 호랑이, 스라소니까지 다 들어가 있어.
우와, 완전 무서워요.
이 호랑이는 호랑이 종류 중에서도 인도하고 인도네시아 쪽에 살고 있는 벵골 호랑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호랑이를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경우가 잘 없거든. 범을 지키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요. 연구도 하고 발자국 찍힌 것도 보고 뭐 배변 활동한 것도 우리가 똥까지, 호랑이 똥까지.
호랑이 똑같이요?
<laughs>
우와, 호랑이 진짜 멋있어요.
여기 지금 있는 이 호랑이는 우리나라 백두대간 수목원이라는 곳에 진짜로 호랑이가 있는 거예요. 이 친구들이 우리나라 이제 백두산 호랑이의 명맥을 이을 친구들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친구들이지. 그래서 호랑이하고 표범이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어. 우와, 산신이다, 산신.
생각보다 노란색이 가깝구만.
짜잔! 아라가 그린 호랑이 그림이에요. 와, 이거 색칠하기도 힘든데 옛날에 그림 그리시던 분들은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이렇게 오늘은 기획전시를 체험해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호랑이 그림은 너무 못 그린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아라 친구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짜잔! 그렇지, 호랑이가 되는 거예요. 한번 써볼까? <laughs> 완전 호랑이 같아. <laughs> 오늘 어땠어요? 전시 같이 봤는데?
너무 귀여웠어요.
새로 시작한 기획 전시거든요. 친구들한테도 많이 알려주시고, 또 일찍 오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마스크 주셔도 돼요. 많이 놀러와요.
오늘 본 한반도의 범과 생태계 전시 정말 정말 멋졌어요. 전시를 보고 나니 계속 우리나라에 범이 살았다면 하고 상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동물 하나가 사라지면 그 생태계에 큰 변화가 생긴다는 점도 신기했어요. 오늘 정말 뜻깊은 전시를 본 것 같아요. 그럼 다음 국립생태원에서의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아라였습니다. 안녕!